에, <clears throat> 낙관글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임, 북방임입니다. 인, 범인. 에, 연도를 쓰시고 다음에 달을 씁니다. 지금 구월달로 계축으로 하겠습니다. 구월달입니다. 계축. 지금 이렇게 쓰실 때 에, 임인년 쓰고 계축 쓸 때 띄우지 마시고 붙여 쓰십시오. 계축 쓰고 또 아호 쓸 적에 역시 붙여 들어갑니다. 띄어쓰기 하지 마십시오. 어, 보통 우리가 이 글의 크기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, 총 다 썼을 때 길이가 한 육십 정도 나옵니다. 화선지 길이가 백사십이 보통이기 때문에 화선지 한 절반 정도의 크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호하고 이름은 제 걸로 쓰겠습니다.
예, 요 전체 글의 길이가 한 육십 정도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음, 간격은 띄어쓰기 없이 전부 쭉 다 연결을 해서, 예, 쓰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의 이 신청하시게 되면 아호와 이름을 음과 뜻을 적으셔서, 예, 아랫부분 댓글에다 달아주시면 제가 순서대로, 예, 그 영상을 촬영을 해서 올려드리고, 요 이미지 파일은 카톡으로 제가 보내드릴 것입니다. 예, 많은 신청 바라시고요. 그리고 여기서 그 하실 거는 그 이 폰 번호도 같이 보내주셔야 제가 카톡으로 발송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. 예, 폰 번호도 같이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.